마지막 거 살펴볼게요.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 두뉴가 겉표지는 좀 대충 그리는 경향이 있어. 속만 너무 잘 그리면서. 이거 속에 되게 괜찮거든요. 자, 여기 보면 핑크 보라네 집이라고 써있어요. 자, 핑크 보라가 어딘가 열어볼게요. 짜자잔. 자, 화면을 조금만 조정해볼게요. 짜잔. 어때요? 저는 이거 색감이 되게 좋아가지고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나름 가방 같은 거 디테일도 되게 좋아요. 그죠? 자, 보면 먼저 위쪽을 먼저 보면 여기 손 씻는 공간이고, 이거는 여기 이렇게 열리더라고요. 이게 비밀의 공간. 짠, 뭐가 있나 보라고 했거든요, 두뉴가. 근데 없대요. 아무것도 없는 게 반전이었어요. 여기 뭐 비밀 공간 뭐 같은 거 숨겨놔도 될 것 같아. 자, 여기는 그리고 변기래요. 이게 보라가 쓰는 건 이색. 아까 이름 뭐였죠? 핑크. 근데 여기 핑크 보라네 집이라고 써있잖아요. 근데 얘네 이름이 사실 여기 보면 써있거든요. 보랑이 핑크이에요. 보랑이 핑크이. 개성 있죠? 자, 그래서 보랑이가 쓰는 거는 다 보라색이고 핑크이가 쓰는 건 다 핑크색이에요. 여기 보면 세면대도 양쪽으로 나눠져 있죠. 이렇게. 자, 이 공간을 한번 보면 일단 짜잔, 핑크이는 얘고요. 안녕, 난 핑크이야. 나는 보랑이야. 이름 진짜 개성 있어요. 옷도 나름 엄청 개성 있게 만든 것 같아. 저보다 저를 곧 뛰어넘을 것 같아요, 그림 솜씨가. 자, 여기 보면은 이불, 얘네가 있던 이불 있죠. 이불도 보라색, 핑크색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. 그쵸? 자, 그리고 요걸 먼저 열어볼게요. 이거. 이 안에 뭐가 있을까? 아, 이쪽으로 이렇게 여는 건가 봐요. 짠, 짠. 아, 이거 그거다. 발레복. 발레복인데 발레복이 왜 한 벌밖에 없을까요? 분명히 두 벌 있었을 것 같은데 어디로 없어졌나 봐. 이거는 핑크색이 있는 걸로 봐서 핑크일 것 같죠? 발레 수업이 있는 날 입는 옷인가 봐요. 근데 보랑이 옷이 없어졌네. 보랑이 옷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. 자, 여기다 이렇게 넣고, 그다음 이거는 뭘까요? 여기 책인가요? 핑크이라고 써있고 여기에도 보랑이라고 써있어요. 열어볼게요. 책이었어요, 책. 보랑이 책. 또 이거는 핑크이 책이겠죠? 아, 이게 뭔가 엄청 딱 붙어있어. 무슨 비밀 문서라도 들어있나? 아, 100점. 100점짜리. 그래서 이렇게 소중하게 딱 붙어있었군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죠? 뭐라고 막 써있긴 하거든요? 어디 보자. 심쿵공주 뭐라고 써있거든요? 잘 안 보여요. 근데 여튼 동화책? 이런 것 같아. 얘네들이 보는 책들인가 봐요, 이거는. 그리고 여기도 한번 열어볼게요. 여기는 아까 발레복 들어있는 옷장이었죠? 내가 생각이 짧았다. 이쪽은 핑크이 게 있고 이쪽은 보랑이 게 있었구나. 아, 그러면 발레복을 똑같이 입혀봐야겠네. 똑같이 입혀봐야겠네. 짠. 얘도, 아, 왜 여기에 두 벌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, 저는? 짠. 짜자잔. 발레복을 입은 보랑이와 핑크이. 자, 그 다음 여기는, 아, 이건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이 안에 보세요. 이게 나름 보는 재미가 있어. 이 안에 이렇게, 여기 슬리브예요, 슬리브. 이 안에도 이렇게 뭐가 나오네. 이거는 제가 이걸 만들었을 때 설명을 뭐라고 들었는데 가물가물하긴 한데, 얘들을 뭐 대표하는 아이디 카드? 뭐 쉽게 말하면 포카 같은 거? 그러니까 얘들을 대표하는 어떤 카드래요, 그냥. 저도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이렇게 집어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장이 하나 더 있어요. 이것도 열어볼게요.
오, 여기 꽤 귀여운 게 들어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오, 귀엽다. 여기 보면 하트도 있고 사랑해, 고마워, 킥킥 사랑해, 하하 고마워 이런 것들이 써있어요. 이건 아마 얘들이 무슨 이모티콘? 얘들이 사용하는 감정 이모티콘 같은 거로 생각하면 될까요? 뭐 얘들은 실제로 말을 못하니까 뭐 이렇게 고마워 이렇게 표현하는 이모티콘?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왜 만들었는지 몰라요. 제 딸이지만은. 그냥 그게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 이 공간에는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여기 가방, 이건 딱 색깔이 정해져 있잖아요. 보랑이하고 핑퐁이 거 가방인 것 같고요. 이 집 모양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개인적인 놀잇감인가? 아무튼 이것도 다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고, 자, 이제 위쪽으로 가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또 재밌는 게, 이거 일단 발레복 벗을게요. 아니, 발레복이 더 안 예뻐, 일상복보다. 그렇지 않아요? 발레복 약간 누더기 같지 않아요? 미안. 미안하다, 두냐. 자, 칙칙칙칙칙. 아, 심해려워. 쉬어야지. 자, 변기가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자, 여기. 아, 여기 핑크이 거고 이게 보랑이 거잖아요. 여기에서 제가 물어봤거든요. 여기에 이 비닐이 있거든요. 이 안에서 재밌는 게 들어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 비닐에 이렇게 응가가 그려진 게 있고요. 비닐이에요. 이렇게 쉬아가 그려진 게 있어요. 노란색. 그쵸? 그래서 얘들이 이렇게 놓고, 여기 보이세요? 아, 좀 줌해볼게요. 여기다 이렇게 놓고 쉬, 아, 쉬 다 했다 이렇게 되고요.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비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놓는 게 가능한 거야. 응가, 아, 응가 다 했다. 자, 물을 내리고, 안녕. 물을 내리면 이거는 쉬아 뭔가를 보관하는 주머니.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, 이것도. 아이디어가 괜찮더라고요. 저 닮아가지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들 여기 보면 여기는 세면대잖아요. 여기다 놓고, 자, 세면대 쪽도 자세히 보면 여기 무슨 컵 이렇게 거치대가 있거든요. 짠! 여기 보면 귀여운 칫솔이 있어요. 이거 보라색이니까 보랑이 거겠지? 세면대에 서 있는 위치가 바뀌었다. 그죠? 보랑이는 이쪽인데 핑크이는 이쪽이고. 그쵸? 자, 보랑이 칫솔. 제가 치카를 해줘야 돼요. 아직 어리니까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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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아, 빛이 반사돼가지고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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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자, 이제 네가 해. 자, 핑크이 칫솔은 여기서 또 꺼내줄게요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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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이제 네가 해. 아이고, 미안. 자, 이렇게. 자, 어때요? 자, 핑크이 칫솔 여기. 아, 여기도 보면 깨알같이 핑크색 컵 부분, 이렇게 보라색 컵 부분 이렇게 반절로 나눠져 있었네. 자, 어때요, 우리 친구들? 우리 친구들도 종이놀이 좋아하죠? 두뉴도 처음에는 진짜 잘 못했거든요. 근데 자꾸자꾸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생기고 그리고 더 잘 그리게 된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종이놀이 제가 만든 거 보면 갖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도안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친구들도 있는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만들다 보면 저보다 훨씬 잘 만들 수 있거든요. 자, 곧 머지않아서 두뉴가 저를 따라잡을 것 같아요. 지금도 아이디어는 두뉴가 진짜 많이 주거든요. 처음에 시작한 것도 두뉴 때문에 시작했으니까 지금은 두뉴한테 되게 고마워요. 자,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